마지막입니다. 우리 시험 다가오면 너무너무 불안해 미치겠어. 아주 그냥 불안해 죽겠어요. 공부가 손에 안 잡혀. 이런 멘탈 관리 어떻게 하느냐? 이 멘탈 관리에 관련된 거 예전 영상에서 시험 3주 전, 시험 2주 전, 그 다음에 시험 1주 전 3, 2, 1로 멘탈 관리에 관련된 걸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. 그것을 갖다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숙지한 다음에 꼭 바로 보세요. 3, 2, 1 아니면은 그냥 3, 2, 1 진짜 딱 맞춰서 보시든가, 어쨌든 그 시기 전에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일단은 논리적인 얘기를 해보고 감성적인 얘기를 해볼게요. 일단 논리적으로 불안하다, 또 공부가 안 된다. 여러분들 시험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? 대답해봐요. 그쵸. 시험에 떨어질까봐. 시험은 얼마 안 남았는데 해야 될 거 너무 많고 내가 모르는 거 너무 많고 문제는 계속 틀리고 그러니까 불안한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논리적인 결론 딱 하나 나오네. 뭐예요? 아니, 시험 떨어질까봐 불안하면 공부해야죠. 공부해야죠. 그죠? 자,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알고 있었어. 다 알고 있었어. 그냥 알고 있는 얘기를 여러분들 혹시 뭔가 이제 무의식 속으로 뭐 아니면은 너무 멘탈이 나가가지고 이 너무나 당연한 소리를 놓치고 있을까봐 제가 한 번 더 귀에 박히도록 말씀드린 것 뿐입니다. 그죠? 다 알고 있었다, 그죠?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다? 그러면 이제 결론을 알았어요. 여러분들 그냥 공부하면은 덜 불안해요. 요걸 이제 어떻게 정신적인 거, 뭐 감성적인 거, 흔히 말하는 두 글자로 멘탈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극복을 하느냐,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제 경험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이건 아무리 논리적인 얘기를 해봤자 여러분들이 결국 마지막에 드는 의문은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극복합니까? 그거밖에 없거든요. 물론 정답은 나와 있지만, 제가 분명히 정답 말해드렸지만 분명히 아 그런데 선생님 저 마음대로 안 돼요. 제가 제 마음대로 안 돼요. 이럴 거란 말이에요. 물론 제가 그걸 다 이해한단 말이야. 무슨 마음인지 정확히 알고 있어요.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건데요. 제가 1차 시험이 행정고시 같은 경우에는 그 피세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 첫 해 그 시험 전에 예전 문제를 풀어보니까 예전 커트라인이 계속 넘었단 말이죠. 시간 정확히 되고 풀었는데 계속 커트라인이 넘는 거야. 그래서 좀 안심하고 있었어요. 근데 뭐 첫 해는 너무 이제 행정고시는 양이 많으니까 당연히 떨어질 건 알았는데 그래도 1차는 붙었지. 1차는 붙었지. 그죠? 맨날 이제 커트라인 넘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1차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. 그것도 아주 큰 점수 차이로 떨어졌어. 아주 큰 점수 차이로. 뭐지 이거는? 이런 경험을 하고 나면 두 번째 시험에서 1차 시험 때 어마어마어마하게 불안했을 거 아니에요. 이 상태에서 제가 딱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실전은 다르구나. 이 실력으로 실전에 가는 게 아니라, 요게 이제 커트라인 정도라고 치면은 커트라인 실력으로 실전에 가는 게 아니라 아예 커트라인보다 더 높은 실력을 가지고 시험장에 가야 되겠다. 그리고 조금 더러운 얘기긴 하지만 시험 당일에 장염이 걸려서 이렇게 꾹 참으면서 봐도 합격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들어 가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왜 하필이면 더럽게 장염일까? 근데 이제 모르겠어요. 그때는 딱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시험 당일에 가장 괴로운 상황이 뭘까 그걸 생각해보니까 그거예요. 그거 여러분들 방금 떠오른 거. 그게 가장 괴로울 것 같더라고. 그 상황에서 문제를 푼다고 제일 힘들 것 같더라고. 내가 장염이 걸려서 이러고 봐도 합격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겠다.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두 번째 시험 1차에서는 아주 여유 있게 붙었어요. 물론 뭐 아주 여유 있는 건 아니고 커트라인 조금 넘어서 붙었어요. 이게 제가 더 많은 점수 달라고 그랬는데 조금 넘었어요. 조금. 이런 식으로 해야 붙는구나. 지금 여러분들 뭐 극복 방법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여러분들도 최악의 상황을 한번 상정을 해보세요. 그리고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, 그 최악의 상황에서 붙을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. 이게 좀 극복하는 데 많이, 많이 도움 될 거예요. 왜냐면 또 불안감이 이런 데서 오거든요. 아, 하필이면 나한테 최악의 상황이 떨어지면 어떡하지? 시험장 갔는데 옆 사람 다리 더럽게 떨고 콜록콜록콜록 뭐 소음 장난 아니고 집중 안 되고 그 시험장 근처에서 갑자기 뭐 계란이 왔습니다 막 이렇게 지나가 미치겠어 뭐 이런 거 어떡하지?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을 거지만 아주 최악의 상황들이 막 떠오르니까 더 불안해지거든요. 근데 애초부터 나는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고 있어. 그러면 불안감이 가시는 거 아니야. 나는 원래부터 내가 보는 시험은 최악의 상황이 발생할 것이다. 혹은 내가 보는 직렬은 다른 직렬보다 커트라인 더 높을 것이다. 이렇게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공부를 했으니까 다른 생각할 시간이 없어. 불안에 떨 시간이 없어. 공부에 정신이 팔리면 미친 듯이 하면은 불안하지 않아요. 왜냐? 불안할 시간도 없고 불안할 정신력도 없어요. 그냥 미친 듯이 하다가 집에 들어가서 퍼져 자고, 다음날 알람으로 깨가지고 또 미친 듯이 하다가 집에 가서 퍼져 자고, 자다가 이제 또 알람으로 깨가지고 공부하고, 요러면은 불안할 새가 없어요. 여러분들 혹시 시험이 다가오면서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두 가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논리적으로 자기 실력이 부족하니까 시험에 떨어질까봐 불안한 것이다. 그러려면은 논리적 결론, 누구나 알고 있는 결론, 연락에 공부해야 된다. 자, 그리고 자기가 본 시험에 이상한 거 나올까봐, 뭐 이상한 상황이 나타날까봐 원래 최악의 상황이 막 마구마구 상상의 날개가 막 펼쳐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불안한 거지. 그럼 애초부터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시험 준비를 해. 최악의 상황에서도 붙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. 그러면 불안해할 새가 없다. 미친 듯이 해야 된다. 그 두 가지를 생각해 주시면은 정말 좋겠습니다. 알약 하나 뿅 먹으면 불안감 가시는, 뿅 없어지는 그런 거 찾지 마시고요. 이렇게 멘탈 관리해 주시면은 좋겠고요. 뭐 이것과 같은 맥락으로 제가 3, 2, 1주차 그 전에 봐야 될 영상들 옛날 영상에 있을 겁니다. 거기 마련해 놨으니까요. 그 기간 맞춰가지고 또 흔들릴 때마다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점에서 얼마나 빠르게 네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 시험 마무리 전략 혹은 멘탈 관리에 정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공대란짱 구독하시는 수험생 여러분, 수험생, 합격생, 강사 다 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이 조언 잘 참고하셔가지고 꼭 같이 열심히 합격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첫 번째 영상처럼 노량진 야경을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열공하세요. 어색해. 뭐한 짓이지 이게? 열공하세요.
구독, 좋아요. 진실을 알고 싶으면 구독해!